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. 어, 요 며칠 전에는 비가 오락가락 하더니 어, 오늘은 며칠 만에 어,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즘은 황사도 심하지 않고 어, 맑은 날씨를 보여주니까 어, 상쾌한 느낌이 드네요. 어, 비 올 때는 다육이들이 어, 습해서 그런지 약간 그 짱짱한 모습이 덜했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다육이들을 보니까 어, 햇빛 탓인지 아니면 제가 선풍기를 틀어준 지 며칠이 됐습니다. 한 일주일 정도 된 듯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어, 통풍이 잘 되고 오늘은 햇빛도 조금 들어오고 어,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짱짱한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네요. 어, 어, 베란다에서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걸이대나 노지나 아니면 키핑장이나 이런 곳에서는 모든 그 조건들이 잘 맞아서 어, 다육이들이 잘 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베란다에서는 그 바람도 아무리 문을 열어준다 해도 부족하고 햇빛도 저희 집이 남향이다 보니까 봄철로 되면서 햇빛도 부족하고 어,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짱짱함이 좀 덜했었답니다. 그래서 일주일 전부터 선풍기를 틀어준 후부터는 어, 저희 집 베란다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짱짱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보여드릴게요. 그렇죠. 짱짱하고 반딱반딱거리고 이 아이 보세요. 그렇죠. 이 홍매화도 보세요. 네. 이 마커스도 보세요. 좀 옷자람이 있습니다. 아, 꽃 염좌도 보세요. 아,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이 사다 준 꽃 염좌, 어, 햇빛 쪽에 내놨더니 이렇게 어, 붉은 빛이 많이 나왔답니다. 화질상으로는 잘 보이질 않는데요. 음, 너무 예쁘답니다.
또 라울도 보세요. 통풍 탓인지, 어, 더 짱짱함을 보여주고 있네요. 네네. 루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백봉은 갈수록 더 짱짱하고 더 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음, 네, 춥스 보세요. 어, 네, 라울도 잘 있죠? 우리 집 아이들 연봉도 네, 짱짱한 모습으로 잘 있답니다. 우리는, 어, 베란다에서 통풍이 부족한 것 같기에 이십사 시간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주곤 한, 한답니다. 어, 이거 틀어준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. 어, 다육이들이 굉장히 싱싱하고 짱짱한 모습을 보여주어서 기쁘답니다. 이쪽으로 이동을 해볼까요? 얼마 전에, 어, 모란시장에 가서 사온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. 이 아이들도 굉장히 네네 짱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음, 이 아이도 보세요. 짱짱한 모습 보이죠? 이 아이도요. 이 아이도 천 원짜리 두 포트를 합심해서 심어준 거랍니다. 이 아이도 천 원짜리 두 포트를 심어준 아이랍니다. 굉장히 짱짱합니다. 네, 다 잘 있죠? 이렇게. 음, 홍포도도 잘 있답니다. 네, 잘 있죠? 이 아이들도 두 아이가 잘 있답니다. 이 아이도 잘 있답니다. 아, 화이트 그래미도 잘 있답니다. 오색기린초, 이 아이는, 어, 다른 아이들보다 물을 좀 자주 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. 며칠 전에 주었더니 이렇게 짱짱한 모습이 보이네요. 음, 다들 잘 있답니다.
음, 베란다에서는 어, 통풍과 햇빛, 어, 그리고 적정한, 적절한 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곤 합니다. 어, 베란다에 문만 열어준 걸로만으로도 될 수 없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저는 선풍기를 이십사 시간 다 틀어주고 있는데요. 어, 그 후부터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짱짱함이 이렇게 돋보이네요. 저는 다육이 키우는데 이제 자신감이 생겼답니다. 앞으로 더욱더, 어, 잘 키워서 여러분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